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폴리곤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1425분 정도가 입장을 해 있으신 무료 카톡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료 카톡방에서는 시황 그리고 간밤에 나온 뉴스들 바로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물린 코인 진단이나 아니면 새롭게 들어갈 종목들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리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코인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제가 조금이라도 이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랑 함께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리곤 같은 경우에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한다면 지금이다. 그런 만큼 현재 위치 매우 퍼펙트하다. <laughs> 왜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 폴리곤이 퍼펙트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까 이거 전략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 진짜 많이 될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폴리곤은 최근에 나이키나 인스타그램에 이어서 인도 최대의 전자상거래 업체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자, 근데 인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라길래 그럼 얼마나 되겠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인도의 전 세계 인구는요 2등이고 중국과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인프라가 깔리면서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올해 예상 매출액만 100조 정도가 나온다라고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업체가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냐? 50% 이상을 갖고 있고, 자금적인 부분도 모자랄 게 없는 게 월마트가 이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계속 넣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 폴리곤이 잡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야, 이거 성장 가능성 엄청나겠네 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건 나중에 일이잖아요. 근데 왜 지금 좋냐라고 하는 것이냐, 요런 내용 나왔거든요. 레딧 아바타 1일 NFT minting수 주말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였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뭐다? 역대 최대치. 강세장보다 지금 훨씬 더 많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레딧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건 우린 이 특징에 대해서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흔히 이 DC 인사이드나 아니면 다음 카페 이런 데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유저들이 노는 커뮤니티입니다. 자, 근데 이런 곳에서 이렇게 역대 최대치를 경신할 정도라면 흥미가 굉장히 많이 생겼다라는 것이고, 자, 흥미가 생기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합니까? 유행이라는 게 생겨버려요. 자, 근데 그런 유행이 레딧에서 유행 한번 타잖아요. 그럼 몇 달이 뭡니까?
몇 년을 이어가고 있는 유행들도 있습니다. 근데 최소한 몇 달이라고 하더라도 이번에 이 강세장을 이길 정도의 최대치가 꾸준하게 경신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나이키나 인스타나 이런 거는 레딧 하나보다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하나의 빅 웨이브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되는 거, 이렇게 사람이 몰리게 된다면은 돈이 몰릴 것이고요. 돈이 몰리다 보면은 메가 히트가 생길 겁니다. 여기서 BAYC 같은 거 나올 가능성 굉장히 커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새로운 개발자들은 이 레딧을 노려볼 수 있겠죠. 이게 선순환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지금의 이 약세장에서 만들어진 모습인데 조금씩 조금씩 약세장이 끝난 듯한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강세장으로 전환이 되게 된다면 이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폴리곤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NFT 시너지가 날 수 있다는 걸 기대를 하시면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minting에 대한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상하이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수료를 어떻게든 깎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시너지, 시너지의 시너지입니다. 이거는 플러스 알파의 알파의 알파를 봐야지 지금 여기서 끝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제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지만 산다면 지금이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차트만 보더라도 지금 사는 게 맞긴 해요. 근데 이렇게 호재가 좋다? 와, 이거는 이제 정배열 거의 끝맞춰가려는 모습 보여주고 고래들 매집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언제 이렇게 뛰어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작은 고래가 방아쇠를 당겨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봐야 되는 건 저 NFT에 대한 증가율이 얼만큼 유지되는지, 고래가 방아쇠를 언제 당겨주는지 이걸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실시간으로 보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봐야 되는 부분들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냥 사고서 편하게 보실 분들은 그냥 보시되 그래도 꼭 봐야 되는 정보들이라는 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 정리해서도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비교적 편안하게 폴리곤 매매하는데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겠죠. 그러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였죠. 12월 5일 월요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엑시 인피니티 9,600원의 목표 8% 보자라고 3시 31분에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격적인 급등의 모습이 나오면서 우리가 처음으로 목표로 했던 10,400원을 무난하게 돌파를 하며 최소 8% 이상의 수익은 전부 달성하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는 분명히 3일 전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엑시 인피니티의 NFT 거래량은 굉장히 낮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런데 전체 NFT 시장으로 놓고 본다면 현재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이 수급은 어느 순간 순환매로 바뀔 것이다. 근데 엑시 인피니티가 사업적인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업계에서 갖고 있는 상징성을 생각을 해본다면 순환매의 일부분은 무조건 가지고 올 것이기에 이거는 준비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순환매가 도는 모습을 보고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짧은 시간 내에 수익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었던 것이죠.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호재가 준비가 되었다면 실제로 이렇게 연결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엑시 말고도 몇몇 종목을 함께 준비를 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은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최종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걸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엑시 인피니티처럼 짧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을 추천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서 보시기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힘든 건 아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우리가 손을 놓고 그냥 방치만 하고 있을 수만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올바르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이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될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정답 말씀 못 드립니다. 제가 신도 아니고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보고 현재 시장의 큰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봐야 될 근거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데 성공률을 높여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함께 하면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종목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무료 링크 보내드려서 조금이라도 시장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상 유건이었습니다.